상속이 개시되면 예금의 경우 상속인들에게 법정 상속분대로 분할 귀속되기 때문에 상속인은 본인의 상속분을 은행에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는 망인의 사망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기본증명서와 상속인과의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가족관계증명서, 그리고 본인 신분증만 있으면 상속예금 중에 본인의 상속분은 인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은행에서 상속인 전원의 인감이 날인된 동의서를 제출하라고 요구한다는 건데요. 상속인들 입장에선 재산들 중에 예금은 원칙적으로 소송이 끝날 때까지 기다릴 거 없이 본인의 상속분만큼 인출이 가능한 건데 은행에서 지급을 거부하니 억울한 거죠. 그럼 이럴 때 어떤 해결 방안이 있을까요? 바로 예금 반환 청구 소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은행을 상대로 자신의 법정 상속분만큼의 예금을 지급해달라고 요구하는 건데요. 이 소송을 통해 법정 상속분에 해당하는 금액뿐만 아니라 재판이 진행 중인 동안은 금액의 5%, 판결 후에는 12%에 해당하는 지연손해금까지 은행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법원 또한 은행들이 지급을 거부하는 사유들은 은행 내부의 지침에 불과하기 때문에 상속인들이 청구하면 지급해야 한다라고 판시하고 있고요. 실제로도 제가 진행했던 수많은 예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한 번도 패소한 적이 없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승소 사례에 소개된 실제 사례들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